네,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미분입니다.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예요. 일단 ft라는 함수가 연속 함수일 때 정적분 integral a에서 x까지의 ftdt에서 여기는 이게 상수고 이게 변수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하는 식에서 ft의 한 부정적분을 우리는 이렇게 large ft로 나타낸다 했었죠. 이렇게 얘기하면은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건 적분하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적분한 식이 바로 large ft였고 a부터 x까지는 이거 대입한 거, 이거 대입한 거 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즉 요 식은 한 방에 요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그죠? 그러므로 요 a에서 f까지의 ftdt는 x에 대한 함수 대 x에 대한 함수, x에 대한 함수식이죠. 여기는 상수니까 숫자일 거고 여기는 x가 들어가 있는 어떤 식일 거라 x에 대한 함수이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정의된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미분을 하래. 그럼 조건이 ft가 연속 함수이고 a가 실수일 때, 즉 x에 대한 지금 dx분의 d라는 건 이거 미분하라는 거죠. 즉 이렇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미분한다는 게 뭘 의미하냐라는 거야. 그죠? 그럼 이걸 얘들아 미분하면은 결국은 요 식을 우리가 아까 뭘로 바꿀 수 있었냐면 large fx 빼기 large fa였는데 이거는 a가 상수니까 어떤 수니까 만약에 얘를 미분하면 0으로 없어지겠죠. 그럼 여기 있는 large fx를 다시 미분하면 원래 함수 fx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요 말은 결국 fx를 의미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소리예요. 요것도 마찬가지의 방법으로 그렇게 식을 나타내면은 large fx 더하기 a에서 large fx를 적분한 것을 다시 한번 미분하라 이 소리니까 그럼 결국은 이거 미분한 거 빼기 이거 미분한 거가 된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나와 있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미분한다는 소리는 결국 얘와 얘가 삭제되고 이 자리에 x 넣어서 fx다 라고 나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한번 해보자. 다음 1번입니다. 그러면 저 개념으로 너희가 먼저 풀 수 있는 문제가 있으면 풀어볼까요? 자, 그럼 너희가 먼저 풀어봤을 테니까 한번 해보자. 아까 설명한 대로 결국은 이 친구는 얘네 삭제 다 되고 요 t자리에 x를 대입하고 끝나는 식이라고 했지요. 그래서 이 식은 5x 더하기 1이 됩니다. 요 놈도 마찬가지죠. 다 없어지고 이 t자리에다가 x를 대입할 거고 4x 플러스 1이 되죠.
요놈도 마찬가지로 하면 2x 세제곱 빼기 7x제곱 빼기 x 플러스 5가 되고요. 4번의 경우 이것은 우리가 요거 대입한 거에서 요거 대입한 걸 빼는 거죠. 얘는 삭제되는 건 당연히 똑같고, 그러면은 3에 x 더하기 2에 빼기 2고요. 거기서 3x 빼기 2니까 더하기 2를 해줄 거야. 그러면 얘네가 지금 전개해보면 3x들은 없어지고요. 얘네가 6 빼기 2 더하기 2니까 없어지지? 답은 6이 되겠습니다. 여기도요. 여기 x 더하기 1 대입을 해서 나오는 식과 x를 대입해서 나오는 식을 뺄 거고, 그러면 이걸 전개해서 쭉 없애주면 당연히 이 2차는 없어져 보이죠? 여기 있는 1차도 없어져 보이죠? 플러스 3 마이너스 3도 없어진다. 그러면은 2x에다가 플러스 1에다가 플러스 2만 남아서 2x 더하기 3이 되겠습니다. 6번이에요. 다음 등식을 양변에 대해 미분하면 같은 소리지? 같은 소리니까 우리가 요거를 미분하라고 하는 것이고, 그 말은 그러니까 요 식은 앞에 거랑 조금 다른 게 이 주어진 식을 만족시키는 다항함수 fx를 구하는 거야. Fx를 구할 거면 우리가 여기다가 x 집어넣는 조건은 앞쪽에 dx분의 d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건 미분하라는 소리죠. 그럼 여기도 미분해줘야 돼. 즉 2x 더하기 4가 fx가 됩니다. 요놈이죠? 마찬가지죠? 이거 미분하면은 12x가 되겠죠. 괜찮나? 요놈도 마찬가지겠지? 그래서 이것은 3x제곱에 플러스 1이 되겠죠. 동일하게 해서 4x 세제곱 빼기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별거 없지요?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정적분을 포함한 등식에서 함수를 구하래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구한대요. Fx가 gx 더하기 a부터 b까지 integral 해서 ft dt인데 아래 끝, 윗끝이 둘 다 상수인 경우래. 상수라는 건 어차피 숫자로 나오는 거니까 이 부분을 그냥 k라는 상수로 설정을 하자 이거야. 그럼 즉 이 식을 다시 세우면 fx는 gx 더하기 k라는 식이 되죠. 이것을 다시 여기다 넣자 이거예요. 그래서 k를 구하고 나면은 다시 k를 여기 식에 넣어서 fx를 구한다 이런 소리거든. 근데 이렇게만 들으면 이게 뭔 소린지 잘 몰라요. 여기서 연습을 좀 해봐야 돼. 10번 해볼게요.
Fx 구하세요 했고요. 지금 이 fx를 구할 거면은 이 식을 우리가 미분을 때릴 때, 이 식을 우리가 k로 둔다 했지. 상수니까요. 여기를 k로 두고 이 식 자체를 2x 더하기 k로 바꿀 거다. 그럼 이렇게 바꾼 식을 다시 한번 좌변에다가, 즉 저 자리에다가 넣겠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요 0부터 2까지 2k, 2x 더하기 k라는 애가 fx면 요 t자리에 들어가는 식은 2t 더하기 k가 될 거고, 이거는 그러면 다시 한번 적분하면은 t제곱 더하기 kt가 0부터 2까지니까 0부터 2까지를 넣어갖고 계산을 하겠지. 2를 넣고요. 거기서 0 넣은 거니까 즉 2k 더하기 4가 되죠. 그 2k 더하기 4라는 애가 지금 요 덩어리가 된 거야. 요 덩어리가. 그러니까 이게 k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를 우리가 어디다가 넣겠다. 다시 한번 제일 윗식에다가 넣겠다. 저기 있는 기역식에서 넣겠다는 거지. 그렇게 해서 k를 구하면 k는 이거 넘겨서 빼면 되니까 얘 넘겨서 빼면 마이너스 4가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 식 자체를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다 넣어주면 fx를 찾을 수가 있다 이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자. 연습입니다. 여기 상수만 있는 거를 우리가 k로 바꿀 거야. 맞죠? 즉 fx가 마이너스 x 더하기 4 더하기 k로 바뀌어요. 그럼 이렇게 된 식을 저기 있는 요 식에다가 넣겠다는 거지. 요 식에다가 fx는 요 자리자. 좌변에다가 넣어보자 이거야. 좌변에다가. 그러면은 우리가 2부터 4까지 마이너스 t에 플러스 4 더하기 kdt 이렇게 바뀔 수 있고, 그럼 이거는 이제 적분하라는 거니까 적분하는 식으로 바꿔가지고 4t 더하기 kt 이렇게 되겠죠. 그럼 4를 넣고 2를 넣어서 빼면 될 거야. 4를 넣으면 마이너스 8, 여기도 4 넣으면 16인가요? 그럼 4t 더하기 8이지. 여기에서 뺄 거야. 2 넣은 걸 뺄 거예요. t에다 2를 넣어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8 플러스 2t지. 그러니까 2t 더하기 6을 빼니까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6이고, 그럼 2t 플러스 2가 되지. 그럼 이렇게 정리된 식이 지금 여기 있는 저 위에 있는 k에 대한 거니까 우린 지금 즉 이걸 한 거잖아요. 이게 k였으니까, 그죠? 그래서 k 자리에다가 요거를 지금 대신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k라는 소리고, 그럼 넘겨서 빼고 데리고 와서 빼면 마이너스 2가 나오죠? 그럼 k가 마이너스 2라는 소리는 이제 마지막으로 저기 fx에 넣으면 되니까 fx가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는 식이 된다 이거예요. 살짝 알겠니? 잘 모를 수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거 똑같이 12번도 한번 해보자. 얘네를 상수항 k로 바꿀 거예요. 그죠? 얘네가 는 k. 이렇게 놓으면은 fx라는 식은 x제곱에 마이너스 4x에 플러스 k가 되고, 그죠? 그럼 이거를 다시 한번 저기 있는 요 식에다가 넣어주면 t로 바뀌니까 0에서 3까지의 integral이고 t제곱 빼기 4t 더하기 k를 dt 하는 거죠. 그럼 이거 적분하는 거니까 3분의 1 t의 세제곱 마이너스 2t의 제곱 플러스 kt라고 정리할 수 있고, 맞아요. 이걸 0부터 3까지를 넣어주면 돼요. 3에 넣어주면은 이제 9 빼기 9, 2, 18 플러스 3 k가 되고, 0 넣으면 그냥 뭐 다 0이니까, 그치? 그래서 3k 빼기 9라는 애가, 즉 이게 지금 우리가 이 k에 대해서 정리한 거거든. k다 넘겨서 데리고 와. 그럼 이 k가 9죠. 그럼 k가 2분의 9지? 그럼 k 2분의 9를 여기다 넣어줄 거야. 그래서 fx는 x제곱에 마이너스 4x에 플러스 2분의 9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13번 마찬가지예요. 얘네가 상수는 k로 해줄 거다. 그럼 이 식을 다시 세우면은 마이너스 3x 제곱에 플러스 2x에 플러스 ko. 이걸 다시 이제 저희 노란색 자리에다가 ft 자리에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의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2x에 플러스 k에 dt다. 그치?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적분을 때리면 마이너스 x t니까 이거 t로 바꿀게요. 마이너스 t의 세제곱이죠. 플러스 여기에서는 얘들아 우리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면은 이러한 t에 대한 1차인 애들 기함수는 없어지니까 여기서 없애버리고 여기로 넘어오면 되겠어요. 그래서 저기 kt로 그냥 바뀌는 거고 0부터 1까지의 2배 해주면 되는 거야.
그쵸? 이거 넣어주면은 1 넣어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k고 그거 앞에 두 배가 있는 거잖아. 근데 이건 우리가 아까 k라 했으므로 이거 풀어주면은 답이 2가 나와서 이제 마지막 최종 저기 k에다 2를 넣어주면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2 넣어주면 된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상수로 바꾸는 것에 대한 개념은 끝났고, 두 번째는 아래 끝이나 위 끝에 변수가 있을 경우, 변수는 이런 x 같은 걸 말해요. 그죠? 그렇게 있을 경우에 이거를 x에 대한 함수꼴로 나타낼 거야. 즉, 양변을 x에 대하여 미분을 한다라는 것은 얘도 미분, 얘도 미분한다는 거죠. 얘를 미분하면은 그냥 fx고 얘는 g'x가 이렇게 되겠지. 여기에 이 식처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양변에 여기 있는 상수인 a를 넣을 거야. X에다 a를 넣을 거야. 그럼 a부터 a까지의 ftdt는 이건 그냥 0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게 ga고, 즉 ga가 0이야. 이걸 이용해서 구한다. 이 소리예요. 근데 이렇게만 보면 또 이게 무슨 소린지 모를 수 있으므로 이제 넘어가서 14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주어진 등식의 양변이 x에 대해서 얘도 미분, 얘도 미분을 할 거야. 얘 미분하면은 다 없어져 fx가 되죠? 얘는 미분하면은 2x 더하기 a가 된다. 그 양변에다가, 얘 어디 갔어? 양변에다가 여기 있는 1을 넣겠다. x에다 1 넣을 거야. 여기도 1 넣을 거고. 그러면 1 더하기 a죠. 1 더하기 a고 여기는 이거가 1부터 1까지잖아요. 여기다 1 넣으면 그러면은 이게 뭐가 돼요? 0 된다는 거지. 넘겨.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된다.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양변을 미분해요. 그럼 얘는 fx가 되죠. 얘는 2ax 더하기 1이 되는 것 같아. 맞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주어진 식의 양변에 마이너스 1을 넣을 거야. 그럼 좌변은 0이죠. 우변은 a 빼기 1 빼기 3 빼기 4니까 a가 4가 되고 a4를 저기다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fx는 8x 더하기 1이 됩니다. 이것도 양변을 먼저 미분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다가 2를 다 양변에 넣어줄 거예요. 2를 넣어주면 0이 되고 2를 넣어주면 즉 a가 마이너스 5가 되지? 그거를 여기다 넣어주면 끝납니다. 그래서 정답은 3x 제곱에 마이너스, 아, 여기다 넣어줘야 되는, 아닌데. 뭐 선생님 여기 2를 왜 붙였어요? 그러니까 <laughs> 미분하면 없어지는데 마이너스 5 하면 끝나는 거지. 그 다음에 17번 한번 해볼까요? 요것도 뭐 마찬가지로 미분을 해주고 그 다음에 미분 먼저 하고 나서 이제 양변에 여기 있는 x에다 1 넣을 거고, 그러면은 여기가 a가 얼마 나오냐면 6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군요. A가 3이 나오는 것 같아. 빼기가 안 되는데. 3이 나왔으므로 여식에다가 3 넣어줄 수 있죠. 요렇게 쓸 수 있겠다. 자, 다시 앞으로 가서 마지막 개념입니다. 아래 끝 또는 윗끝과 피적분함수에 변수가 있을 경우 변수가 이렇게 x로 들어와 있죠. x 빼기 t로 이렇게 들어와 있죠. 이런 식의 경우 이것을 gx로 바꾼다. 즉 피적분함수에 x가 포함되지 않도록 변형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은 요게 이제 gx 되어 있는 꼴에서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합니다. 즉 여기가 지금 x에다가 적분한 식이고 그 다음 식이 나와 있을 때 x에 대해서 둘 다 적분을 하면은 이 친구가 이제 처음에는 요거를 적분하고 미분하고 이거 미분하고, 그치? 이걸 미분하고, 맞아, 이거 곱하고 <laughs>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 미분한 거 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을 요 함수가 우리가 아까 위에서 요거 되어 있는 요 식이죠, 요거. 그래서 요렇게 된 것을 다시 한 번 더 미분을 때려줬을 때 저 위에서 한 것처럼 이거는 그냥 x를 넣어가지고 그냥 써주면 되죠. 그죠? 이렇게 한 게 바로 요거 미분한 식이다. 즉 A부터 x까지 integral 한 거 ft dt는 g'(x다. 이거 없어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를 다시 한번 양변 미분해서 fx를 구한대요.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자, 18번 등식의 양변이 변형할 거야. 아, 좌변을 변형할 거예요. 그럼 피적분함수를 전개해서 적분기호를 분리할 거야. 이것을 이제 변형을 하면 이러한 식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곧 xft랑 빼기 tft로 나오는 것을 각각 분리해서 쓸 거고, 이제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은 이 친구 미분하면 그냥 3 나올 것 같고, 그죠? 요거를 미분하는 거는 얘를 미분한 거랑 얘 곱한 거, 얘랑 얘 미분한 거 xfx지. 그 다음에 요것은 우리가 여기 있는 t를 x로 바꿔가지고 xfx 되는 거라 했고, 이거 없어지니까 바로 이것이 이것이 되죠. 다시 이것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여기 있는 식에다가 x에 대해서 미분한 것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fx가 요걸 미분한 6x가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똑같이 이제 두 식을 요거 이렇게 전개해서 쓸 거고, 2부터 x까지 x, fx인데 x 빼놓고 이렇게 써도 되죠. T, dt 빼기 tft가 오른쪽 식이 되고, 이제 양변을 미분을 할 거고, 첫 번째 거 미분하면은 요거 곱하기 요 뒤에 미분한 식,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거 미분한 거에 저거 그대로, 나 요거 미분한 거는 요렇게 되니까 없어져서 요게 저거 미분한 식 니까 즉 요것이 요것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걸 다시 미분을 하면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정답 요거. 자, 이렇게 또 한번 해봅시다. 조금 어렵죠, 이것이. 그죠? 다시 이렇게 곱해 볼게요.
빼기 는 이거고 양변에 미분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에 거는 먼저 요거 미분한 거랑 이거 곱한 거, 그 다음에 요거 곱하기 요거 미분한 거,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한 거가 없어질 거고 요 식이 되니까, 즉 요것이 요거니까 한 번 더 미분할 거고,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 건데 마이너스 1을 주어진 양변에다가 식에다가 대입을 할 거예요. 어디다가? 여기다가. 왜냐면 이게 지금 대입할 수 있죠. 여기 상수로 출발한 거니까. 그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여기 당연히 0 될 거고, 요 식은 이게 0이다가 되니까 a가 3이 되겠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요 식에다가 3 넣은 6x 더하기 6이 정답이 되겠어요. 21번도 해보자. 똑같이 이렇게 하고 요거죠. 다시 미분하고, 그지? 없어질 것 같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fx는 요렇게, 6ax구나. 6ax 빼기 6이 되는데 여기 나와 있는 위에 있는 식에서 여기 있는 식에서 1을 넣어주면은 여기 0 되니까, 그죠? 여기다 1 넣은 식이 0 될 거야. 즉 3 빼기 6, 3a죠. 3a 빼기 6이 0이니까 a가 2다. 그래서 여기 있는 식에다 a를 2를 넣어준 12x 빼기 6이 fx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개념이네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입니다. 이렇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극한값을 구하라라는 거고, 함수 ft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t라고 정하면 limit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1, 그 다음에 a에서 x까지의 정적분 ft dt는 요식 그대로 두고 요거 그대로 두고 요식을 바꿔줄 건데, 이 말은 곧 요거를 의미하죠. 적분하라는 거니까 large fx에서 large fa를 뺀 거니까 이거를 분자식에 올려놓고 써주면 이런 식이 되는데, 우리가 이거는 미분계수 할 때 많이 본 거죠. 미분계수 할 때 이거 f prime 이렇게 미분하는 거였지. 그러니까 얘를 미분하면 그냥 fx가 되는 건데 f prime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a로 가니까 f prime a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건 그냥 fa다라고 정의할 수 있다. 그죠? 0으로 갈 때도 마찬가지야. 0으로 가니까 x분의 1이고 a부터 x 더하기 a다라고 했을 때 이것도 여기 만약에 마찬가지로 이식 이식 대입해서 빼는 식으로 정리해주면 요게 지금 우리가 원래 미분하라라는 미분계수에서 공부했던 개념이에요. 그래서 요게 이제 미분하라는 뜻이니까 large f x를 미분하는 거면 large f prime의 a가 되는 건데 이게 그냥 fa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 좀 어려워 보이지만 한번 해보자. 22번 이렇게 되어 있는 식에서 요 식을 ft로 둘 거고, 그러면은 우리가 large f prime t를 ft로 두면이라는 거니까, 즉 요 뒷부분을 우리는 large fx에서 large f2를 뺀 것, x에서 2, 이것은 곧 fa, f, f prime 여기 나와 있구나. large f prime이면 이건 f의 2니까 그죠? f의 2를 넣어주면 된다. 즉 여기다 2를 넣어주면 정답이 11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왜 이 과정을 쭉 다 쓰지 않아도 되고 결론만 해줘도 됩니다. 결론만. 즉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나와 있는 건 뭐야? F에 여기다 1 넣으면 되는 건데 이 식이 fx잖아. 여기다 1 넣어주면 됩니다. 말이 왜 이래. 그러니까 답이 3이죠. 이런 느낌으로 해주면 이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얘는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4죠. 오른쪽으로.
이렇게 3부터 x 더하기 3일 때도 마찬가지고 이 과정은 이러하고 결국은 large fx 더하기 3에서 large f3을 빼는 건데, 그죠? 이게 x분의가 되는 거고 이것은 곧 large f prime의 3이 이게 f에 3 넣는 거라 fx가 요식이고 졌다가 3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2다. 그럼 여기도 요 식에다가 뭐 넣어주면 돼? 2 넣어주면 되죠. 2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럼 정답이 2가 되죠. 요거는 1 넣어주면 됩니다. 답이 그러면 6이 되겠죠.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를 해봤고 이제 뒷부분은 너희가 먼저 한번 풀어보세요. 133부터 135까지 해보자. 선생님은 다음 영상에서 풀이하도록 할게요.